어제 오후 경기도 안양의 한 모텔. 이곳에서 8살, 5살, 3살 난 삼형제가 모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들을 살해한 피의자는 아이들 어머니인 38살 김모 씨.
2012년 보도된 충격적인 뉴스. 엄마가 세 아들을 살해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죽은 삼형제의 아버지이자 피의자 김모 씨의 남편이 중견 배우 김태형 씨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로부터 10년, 사건과 함께 홀연히 자취를 감추었던 그를 만났습니다.
제발 하루 지나면 하루만큼만 잊게 해달라고. 때만 되면 막 공황장애 막 이렇게 막 밀려오는 거예요. 막 어지럽기 시작하면서 호흡 가빠지고 막. 몸이 기억을 해요, 몸이.
지우려 해도 지워지지 않는 기억. 그는 여전히 10년 전 그때를 살고 있습니다.
천국에서 만나자고요. 천국에서 만나자고요. 열심히 살아야 돼요. 지옥 가면 못 만나잖아요. 제가 지옥 가면 못 만나잖아요.
지금까지 말하지 않았던 배우 김태형 씨의 지난 10년간의 스토리를 특종세상이 최초 공개합니다. 폭풍이 지나간 자리엔 고요가 찾아오기 마련이죠. 모진 비바람이 지나가고 평범한 일상을 되찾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김태형 씨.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올해 초 식구가 된 강아지의 밥을 챙겨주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태형 씨가 아침을 먹어야 할 차례. 그런데 어째 메뉴가 독특합니다. 아침부터 컵라면이라고요?
원래 아침을 어머니가 항상 해주세요. 근데 또 어머니가 몸이 좀 불편하시고 그래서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그냥.
여든이 넘으신 어머니와 단둘이 생활한 지도 어느덧 10년. 예순이 가까운 아들의 끼니를 걱정하는 짐을 조금 덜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사실 아침마다 어머니가 해주신 밥 얻어먹는 것도 되게 미안해요. 일반적인 가정 같으면 지금 이제 며느리 밥 얻어 드시고 해야 되는데 제가 거꾸로 어머니 밥을 이렇게.
라면 먹는 소리만 들리는 적적한 아침입니다. 아침을 간단히 때우고 외출 준비를 하는 태형 씨. 어딜 갈 참인지 셔츠에 넥타이까지 반듯한 정장 차림입니다.
저, 엄마, 거기 촬영팀 오셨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럼 여기는 그럼 아드님하고 두 분이서 사시는 거예요?
갔다 올게요. 네. 네.
태형 씨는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집을 나서 향하는 곳이 있다는데요. 이렇게 서둘러 어디를 가는 걸까요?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겨 도착한 곳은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컨테이너 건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일찍들 나오셨네요.
들어서자마자 책상 주변 정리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지저분하죠? <laughs>
구석구석 정리하는 모습이 제법 익숙해 보입니다.
연배도 있고 그러신데 직접 이렇게 출근하시면 이렇게 청소까지 다 직접 하세요?
제가 여기서 막내거든요.
막내요?
예.
무슨 막내?
우리 사무실에서 이 일을 한 경력으로 막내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배워보자. 그래서 뭐 나이가 뭐 중요하겠어요?
이곳은 아파트 분양사무소. 6개월 전 분양사무소에 취직한 태영 씨는 막내 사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 청소는 물론이고 쓰레기를 버리는 일까지 할 수 있는 것은 다 하는 열혈 사원입니다.
뭐 버릴 거 없으세요? 없어요? 새로운 일을 해볼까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고민하고 있었던 차에 이제 친구의 그런 좋은 제안을 받고 처음에 좀 고민을 좀 했죠. 처음엔 고민을 좀 하다가 그래 한번 도전해보자.
가장 중요한 업무는 분양하는 아파트를 홍보하는 일.
거리에서 나눠줄 전단을 접는 것으로 태형 씨의 본격적인 일과가 시작됩니다.
보기는 쉬워도 이게 보통 일거리가 아니에요. 이게 같은 일을 계속 반복을 해야 되니까 이게 보기는 쉬워도.
사극에서 군사들을 호령하던 배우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는 태형 씨의 일상.
이곳 공산으로 통하는 세 갈래 길을 모두 살펴보았사오나
저들은 아직 서라벌에 있습니다.
하오나 폐하.
우리는 두 번째 이곳까지 오도록 아무 일이 없었사옵니다, 장군. 저들은 1만이 넘는다 하는데 이토록 조용할 리가 있겠사옵니까?
특히 사극부터 현대극까지 탄탄한 연기력으로 존재감을 드러냈던 탤런트 김태형. 그는 작은 역할도 크게 보이게 했던 천생 배우였습니다.
어려서부터 이렇게 연기가 좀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또 아버님한테는 많이 혼나기도 하고, 뭐 진짜 맞기도 하고, 예. 또 가출도 하고, 그래서 결국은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그러면은 한번 해봐라. 그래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고요. 그 다음부터는 뭐 군대 생활한 거 빼놓고는 계속 연기 생활만 했던 것 같아요.
1993년 한 방송사 공채 탤런트로 데뷔해 연기한다는 즐거움으로 살아온 20년 세월. 하지만 그는 10년 전 어느 날 카메라 앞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의적으로 연기 활동을 뭐 그만둔 건 아니고요. 이제 제가 이제 개인 가족사가 있어서 좀 사람도 기피하게 되고 뭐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활 자체가 영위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때 뭐 이렇게 공황장애도 오고 그 운전을 하면 매일 다녔던 길인데도 막 엉뚱한 길로 가서 여기 어디지 혼자 뭐 그렇게 해서 운전도 그때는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운전도 못 하고 뭐 그 정도로 상당히 공황 상태에 있었어요.
바로 엄마가 세 아들을 살해했다는 충격적인 사건과 함께 그의 이름이 오르내린 것입니다. 바로 그가 피의자의 남편이자 피해자의 아빠였으니까요.
제가 이제 영진이, 영범이, 영건이 우리 이제 세 아들을 진짜 딱 10년 됐어요. 8월 달에, 10년 전 8월 달에 이렇게 잃어버리고, 제가 한 3년 정도는 정말 큰 방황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이거 하나씩 가져가세요. 네.
물필 닦으세요. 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엄마가 세 아들의 목숨을 앗아간 것일까?
좋은 엄마였어요. 제 기억으로 아이들한테 잘해주고 자기가 뭐 사치를 한다던가 뭐 그런 거 없이 아이들한테 정말 잘해줬어요. 근데 저는 또 아이들 막 클 때쯤이 또 제일 바빴을 시기였어요. 주중에는 아빠 저기 출근할 때는 자고 있고 퇴근할 때는 자고 있고 뭐 그랬었어요, 진짜. 그때 생활이. 근데 바빴으니까
한참 아이들이 자랄 시기, 연기자로도 바쁜 나날을 보내던 태형 씨는 어느 날 문득 아내의 변화를 감지했다고 합니다.
조금 아이들 대하는 게 조금 거칠어지고 짜증도 많이 내고 그건 제가 느꼈어요. 상당히 변했다.
평소와 다르게.
아, 변했다. 왜 이렇게 저렇게 짜증을 부리지?
아내는 말도 없이 집을 나가 문자 메시지 한 통을 남기고는 완전히 연락이 두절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저한테는 아이들하고 콧바람 좀 쐬고 오겠다. 그러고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서 그러고 돌아오지 않은 거죠.
하루 이틀, 아내와 연락이 닿지 않자 점점 불안해지던 어느 날 태형 씨는 경찰에 가출 신고를 했습니다. 그저 무슨 소식이라도 들을 수 있기를 하루가 천년같이 기다리기를 일주일. 경기도 한 모텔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기 찾았습니다. 저 아내분 찾았습니다. 애들은요? 딱 그랬더니 한동안 말이 없다가 잘못됐습니다. 네, 잘못됐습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어디로 좀 와서 확인합니다. 근데 쎄하고 그러니까 어떤 감정이 드는 게 아니에요. 그건 뭐 안 당해본 사람은 말로 표현을 못해요. 그냥 뭐 패닉이죠. 뭐 그냥 진짜 오리지널 패닉이죠. 그냥 혼이 나가 있는 거죠. 예.
세상은 충격적인 뉴스에만 주목했지만 뉴스 뒤에 태형 씨의 충격은 가늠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아이들이 이제 엄마하고 같이 나간 그날부터 찾아서 장례 치른 날까지 정확히 10일인가 그 정도 걸렸어요. 그러니까 열흘을 아무것도 안 먹고 진짜 술만 먹었어요. 근데 그 정도 되니까 내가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안 하더라도 한 이틀만 더 먹으면 그냥 가겠더라고요. 진짜 그렇겠더라고요. 그 정도 상태였었어요. 그러니까 뭘 생각하고 말고 그런 거 없고, 그러니까 그냥 끝내는 것만 생각하고 그 생각만 들었죠.
그날 오후 분양사무소에서 퇴근한 태형 씨가 퇴근을 마치고 발걸음을 향한 곳은 한 노래방입니다.
사장님!
예, 아유, 어서 오십시오.
<laughs> 네.
어떻게 오늘 한 시간 해드릴까요?
네.
예, 가던 대로, 예, 바로 가시면 됩니다.
가던 <laughs> 하던 대로.
익숙한 듯 노래방에 들어온 태형 씨. 기다리는 일행이라도 있나 했더니 혼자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고개 피. 악마는 보릿고개야. 어머님의 춤이었소.
그런데 태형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아야, 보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툭 터진 울음이 노래마저 삼킨 상황.
주님께 잡고 물 한 바가지 같이 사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머리에 그 시절. 진짜 그럴 때 있어요. 한번 그냥 실컷 울었으면 그럴 때 와서 이제 노래 한 곡 하면서 그러고 나면은 좀 스트레스도 좀 풀리는 것 같고, 그러고 나면 또 이제 마음에 좀 안정도 찾고, 그러니까 두 가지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인관계 하면서 이렇게 살 때, 그다음에 저 혼자 있을 때. 그래서 제가 한동안 사람들 만나질 않은 게 아니라 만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대인기피증 같은 느낌? 밥도 같이 먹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이렇게 견디면서, 엄마의 가는 길에 하얀 찔레꽃 찔레꽃 하얀
오롯이 혼자가 된 순간 비로소 눈물을 흘릴 수 있다는 태형 씨. 그의 노랫소리가 울음처럼 들려옵니다.
배고픈 나.
다음 날 모처럼 휴일, 아침부터 분주한 모습입니다.
네, 그때부터 제가 이제 키워갖고 지가 강아지인지 사람인지 이 집 식구인지 저 집 식구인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껌딱지예요. 저만 졸졸 따라 다녀갖고
강아지 목욕부터 돌봄까지 모든 것이 태형 씨의 몫입니다.
누군가를 목욕을 좀 시켜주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런 적이 한 번이 없었어요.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그냥 정신없지 지금. <laughs>
아까 저 강아지 목욕시키면서 지 애들 한번 못 시켰다 소리예요, 그게. 뭐 그걸 못 알아들으셨지? 내가 이렇게 한 번을 못해서 얘를 그렇게 열심히 시킨다고. 그러니까 애들 한 번 목욕 못 시켰다 이거요.
그래도 요 녀석 때문에 적막한 집안에 활기가 생기고 태형 씨도 한층 밝아졌답니다. 오늘 점심 메뉴는 아들 태형 씨가 가장 좋아한다는 비빔국수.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와 태형 씨 둘만의 밥상. 두 사람은 언제나 이곳에 함께 앉았어야 할 세 아이를 떠올립니다.
엄마하고 저하고 이제 그 당시 밥을 먹으면 밥을 먹다가 제가 이제 울컥 올라가고 화장실로 뛰어가면 엄마는 딴 쪽 화장실로 뛰어가시는 거야. 서로 우는 꼴 안 보이려고. 그러니까 밥상만 덩그러니 있는 거예요, 결국. 그 한번 들어가면 울음이 그때는 무슨 조금 울고 말고 아니라 막 진짜 혀 깨물고 운다고 그러잖아요. 막 이 틀어막고 엉 울고. 그럼 또 어머니가 이렇게 나와보면 어머니 안 보이면 어머니 저쪽 화장실 계시고. 왜냐면 엄마 또 아들 앞에서 엄마가 우는 모습 안 보이시려고. 그 눈은 벌써 빨갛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아, 울지 말아야지.
간이나 맞나 모르겠어? 한번 간이나 볼까? 응, 간은 맞네.
근데 점심 때는 집에 있으면 거의 100% 국수. 네. 엄마가 이제. 근데 이게 오래오래 얻어먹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솔직한 얘기지. 낮에 하기 싫어. <laughs> 귀찮아. 이렇게 갈수록 귀찮아지나 몰라. 근데 많이도 해먹었지 뭐. 80년인데. 많이도 해먹었어.
앞으로 내가 딱 20년만 더 얻어먹을게.
아이고 이제 안 해. 이제 못해. 남의 거를 이렇게.
태영 씨와 어머니가 이렇게 밥상 앞에서 웃게 된 것도 얼마 되지 않은 일이라고 합니다.
못 먹고 좀 남겨.
역시 시간이 약인 걸까요?
나중에 갈 테니까.
그날 오후, 오늘은 꼭 가봐야 할 곳이 있다기에 태영 씨와 동행했습니다. 초행길인지 주변을 두리번거리는데요.
만난다고 하는 것 같다.
이곳은 어디일까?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는가 싶더니 머뭇머뭇 무슨 일인지 그만 되돌아 나오고 맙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저는 그 납골당도 안 했어요. 아이들 셋 다. 왜냐면 제가 아이들 셋 그 납골당에 이제 이렇게 봉안을 해놓으면 매일 거기 가서 울고 있을 것 같은 뭐 그런 못 견딜, 내가 이겨낼 수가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약간 아쉽긴 해요. 10년 정도 됐잖아요. 10년, 뭐, 그러니까 무슨 기념준년도 아니고, 근데 10년 정도 됐으면 한 번쯤은 가봐야 되지 않을까.
이곳은 바로 생때 같은 아이들의 유고를 뿌려서 하늘로 떠나보낸 곳. 뜨거웠던 여름날 싸늘한 주검이 되어 돌아온 아이들이 떠난 지도 올해로 꼬박 10년입니다. 가눌 수 없는 슬픔에 차마 발걸음조차 할 수 없었던 이곳. 태형 씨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무슨 일인지 갑자기 발길을 돌리고 마는 태형 씨.
못 가겠더라고요. 왜 못 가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때 갑자기 또 제가 그때 기억이 또 그런 게 두려운 건 아닌지, 근데 몸이 또, 왜냐면 제가 뭐 이렇게 판단하고 생각을 못하는 나이도 아니고, 근데 거기만 가면 이렇게 머뭇머뭇거리다가 결국 돌아오고 서너 번 갔었어요. 근데 못 가겠더라고요. 그냥 입구까지 갔다가 멀리서 그냥 좀 있다가 돌아오고 돌아오고 했는데 뭔지 못 가겠더라고요.
깊은 밤. 태형 씨가 뭔가를 들고 나와 거실 테이블 앞에 앉습니다. 사각사각 연필로 무언가 적기 시작하는데요. 한동안 집중해서 계속 써내려가는 태형 씨. 그가 쓰고 있는 건 무엇일까요?
이건 제가 이제 이건 큰 제목이 울보 아빠 사랑해. 그래서 아이들과 헤어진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그립거나 이제 이렇게 써내려 갔는데 한동안 이렇게 못 썼는데 오늘 진짜 딱 10년이 됐는데 10년 되는 날 그래도 뭐래도 좀 글이라도 남겨놓고 싶어서 지금 혼자 끄적거려 봅니다. 근데 아유, 잘 글이 안 써지네요.
뭐라고 이렇게 쓰신 거예요?
아, 천국에서 만나자고요. 천국에서 만나자고요. 그렇게 제가 열심히 살아야 돼요. 저 지옥 가면 못 만나잖아요. 제가 지옥 가면 못 만나잖아요. 그래서 살았어요. 매일 새롭게 다시 나고 다시 나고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꼭 천국에서 다시 만나요. 예, 저에 대한 다짐이기도 하죠.
바로 10년째 늘 들어서지 못하고 발걸음만 서성이다 되돌아 나오고 마는 그곳입니다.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는데 좀 만나보고 싶은데 좀 망설여지네요.
단단히 마음먹고 왔건만 태형 씨의 얼굴은 긴장감으로 굳었습니다.